결합계수를 구하라 그랬네요. 엘원, 엘투. 그러면 공식을 외워야죠. 자, 상호 인덕턴스 값을 구하는 M 공식은 어떻게 됐죠? M은 결합계수 K에다가, 그죠? K가 뭐죠? 결합계수. 결합계수 K에다가 루트 붙이죠. 루트 엘원, 엘투입니다. 우리는 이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되고요. 여기서 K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결합계수 K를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? 엘원, 엘투, 루트 엘원, 엘투분의 M이 되죠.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겠죠. M이 영 점 일, 영 점 일, 엘원이 얼마입니까? 영 점 삼오 곱하기 엘투가 얼마죠? 영 점 오. 누르면 바로 답이 나오죠. 공식만 알면 맞추는. 공식을 열심히 외워야 돼요. 자, 그러면 영 점 일 나누기 루트에 영 점 삼오 곱하기 영 점 오 나왔습니다. 얼마가 나왔냐? 영 점 이삼구공이 나왔네요. 영 점 이삼구. 그러니까 얼마 나왔다고요? 영 점 이삼구. 그래서 영 점 이삼구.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.